안녕하세요. 부가가치세 신고 기간에 많은 문의가 있었던 전자신고 마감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류 내용은 환급 구분코드 오류라는 내용입니다. 해당 오류는 환급이 발생했을 때 시설 투자를 했거나 영세율 등의 사유로 조기 환급 대상이지만 조기 환급을 받지 않았을 경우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따라서 일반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 우측 상단의 더보기 환급에서 조기 환급 취소를 체크해야 합니다. 하단의 안내 메시지와 같이 환급 구분이 영세율 환급 및 시설투자 환급에 해당하지만 납세자가 조기 환급을 적용받지 않기 위해서는 일반 환급을 선택 후 조기 환급 취소를 체크하여 저장한 다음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재마감하면 정상 마감됩니다. 감사합니다.